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코인뉴스입니다. 오늘 12월 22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솔라나입니다. 현재 솔라나는 0.1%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물론 바닥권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현재 단기 추에서는 아직 돌파를 못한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솔라나의 단기 추세선 돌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관련돼서 솔라나에 대한 뉴스와 함께 시장 상황들까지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현재 비트코인 0.35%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단기 추세선 근처에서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바닥권에서 다시 1억 3천만 원을 회복을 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은 아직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개미들은 떠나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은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에서 고래들과 기관들의 매집 움직임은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특히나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핵심 저항선에 다가와 있는 상황이고 추세 전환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 비트코인이 기술적인 분기점에서 저항선 돌파에 성공을 하게 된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알트코인들도 추가적인 반등 움직임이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솔라나도 본격적인 추세 전환과 함께 방향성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솔라나에 대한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최근에 솔라나가 130달러 문턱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에 실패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큰 폭의 하락보다는 저항선 근처에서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가격 안정화 시도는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본격적으로 자금 유출 속도도 둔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솔라나가 중장기 방향성을 상방으로 가느냐 아니면 하방으로 움직이느냐, 이 부분에 가장 중요한 저항선 돌파 분기점에 다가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거래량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매도 압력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솔라나의 추세 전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투자는 항상 빠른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런 솔라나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자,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솔라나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두들지나 메이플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료 코인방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솔라나라고 적어주시고요. 무료 코인방 링크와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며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솔라나 최근에 조정폭이 굉장히 컸던 종목입니다. 자, 고점에서 40% 이상 하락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자, 하지만 저점에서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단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장기 추세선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빠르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는 20만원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완벽한 추세 전환과 함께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다음 상승의 최저점 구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저도 아직 솔라나를 매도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 솔라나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자, 하지만 이런 급등 종목은요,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빠르게 하락도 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리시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은 솔직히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는 솔라나 같은 중장기 종목입니다. 중장기 종목에 비중을 크게 크게 들어가서 크게 수익을 버는 게 가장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을 얻으신 다음에 차곡차곡 모아서 중장기 종목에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늘려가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